인천 홈페이지 제작 사례를 함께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디커뮤니케이션에서 제작한 성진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성진은 성공건설의 디딤돌로 도약하는 기업으로서 환경을 생각한 제품 개발에서 고객을 위한 기술 개발에 최선을 다하는 곳으로 주요 사업 소개와 사업장 소개, 고객 서비스, 인재 채용을 홍보하는 홈페이지로 만들어졌습니다. 회사 소개 페이지입니다. 대표이사 인사말과 연혁, 사훈, 위치 및 연락처 페이지로 구성하였습니다. 연혁 페이지를 추가해 우리 회사가 언제 설립되고 지금까지 어떤 발자취를 걸어왔는지 소개해보세요. 사업 소개 페이지입니다. 레미콘, 골재, 농업법인, 부동산 개발, 철강유통 페이지로 구성하였습니다. 어려운 용어보단 홈페이지 방문자 누구나 우리 회사가 하는 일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사진, 공정도, 그래프, 표 양식을 활용해 보기 좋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 소개 페이지입니다. 각 사업별 사업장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깔끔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구글 지도와 사업장 전경 사진을 활용한다면 방문자가 사업장 위치를 더 쉽게 파악할 수 있겠죠. 고객 서비스 페이지입니다. 공지사항, 자료실, 고객의 소리 등 필요한 페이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관련 사이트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다양한 웹문서 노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천 홈페이지 제작. 이렇게 성진 홈페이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인천 홈페이지 제작을 알아보고 계세요? 에이디커뮤니케이션에게 연락주세요. 방문 상담이 가능하며 임대형 홈페이지가 아닌 백 퍼센트 독립형으로 고객님 소유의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인천 홈페이지 제작에 필요한 별도의 기획안, 구현안이 없더라도 전문가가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드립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프리미엄 홈페이지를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